I know it must be hurting, I'll never know. So forgive me if I got it wrong. The memories I killed, they trying to come back to life. Now I'm left wondering why it's all gone. Eh, eh. I think it's time to realize I should put down my phone. I hate the fact I'm thinking why'd I ever let you go. I know I can't be holding on, but I just wanna know. Oh no, now it's gone. I wish it was easy, but you're still on my mind. Throw up the memories of you being mine. If you're completely over us, then that's fine. But how could it be easy? How could it be easy?
랩 찹도 ordenador로 나오죠.
Yes. So there is a verb there.
큐레?
Don't be stingy with this.
Ordenador. S? 아니 내 질문에
So
응? So dirty.
No, 아니 이렇게 보면 몰라. 근데 약간 보니까 비 오고 나서 이렇게 푸릇푸릇해졌어요.
Yeah. 음.
약간 꽃이 뭐 좀 green이 나오는.
음.
하나도 안 짧게 나와. 물 좀 눌러놔야 되나? 아니, 이번 거는 시험 기간 브이로그 확실하게 해야지.
아니, <laughs> 아니,
내가 사과만까지 사줄게. 너무 티나는데? 너무 티나지?
오늘은 목요일이고 저는 목요일이 진짜 널널한 날이기 때문에 어, 이제 두 시에 알씨 백일 수업 하나만 들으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수업 끝나고 도서관에 가서 쭉 공부를 할 계획입니다. 전 이번에 네 과목을 보는데 중간고사를 전공 과목 하나랑 Spanish랑 그 기독교 과목이랑 현대사회 법과 관리라고 그 법 과목 같은 걸 하나를 보거든요. 근데 형사법이랑 기독교는 다음 주 금요일이어가지고 화요일날 전공 시험을 보면 수목이 남아요. 그래서 그냥 벼락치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일단 전공 수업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panish는 이번에 대체 과제여가지고 또 부담이 크지 않아요.
뭔가 이 내신 때랑은 너무 느낌이 달라가지고 시험 기간인데 그래서 좀 뭔가 어색하기도 하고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뭔가 이번 시험, 그러니까 시험 개수도 그렇고 과목 자체가 너무 빡세지 않아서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일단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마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말에 좀 쭉 계속 보면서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전공 수업도 되게 재밌고 잘 맞아가지고 공부하는 게 그렇게 막 너무 재미가 없다든가 막 힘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야, 유부초밥 너무 맛있어. 아, 나 왜 이렇게 갑자기, 나 오늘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밥 먹으러 내려오니까 뭘 막 더 먹고 싶은 그런, 갑자기.
응? 지금? 너 어디서 너? 국수?
오? 야, 오늘 너무 예뻐. 아니, 너 그 공차 신메뉴 나온 거 몰라? 공차 신메뉴 나온 거 모르냐고.
사고? 망고 사고?
사고인가? 어, 망고.
맛있어.
How long has it been? Feels like forever, noticing everything. Like the hair on the wall, food on the office table from last week.
주말에 남을 수 있어.
Parties are gone, weekends are ruined, can't even handle myself. It's been going too long, more than a nuisance. What has it done to the world?
스타벅스 에스프레소를 커클랜드 오이엠으로 나오는 제품이야. 그래서 스타벅스랑 맛이 똑같더라고.
아빠 스타벅스 커피 좋아해?
응.
아니, 그거 이제 유행 지났어.
아니, 그런 건 유행이야. 그건 근본이야.
아니, 뭐가 근본이야. 그것도 유행이었어. 나, 나, 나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쯤에 진짜 유행이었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나도 그걸 바꾼 거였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언니는 이상한 안경 쓰다가 그냥 처음으로 정상적인 안경으로 산 거잖아.
아니야. 수야 열공.
마시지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아, 근데 아빠 여기 잘, 여기 내려놔줘.
너는 시원한 물 줘.
음. 음. 너 뭐야? 너 줌해?
응.
야, 너 빨리 들어가서 자라. 야, 열한 시 반이야.
음.
야, 지금 새우깡 먹고 있어도 돼?
엄청 쓰다.
What has it done to the world?
근데 엄마 나 여기 뭐 붙여놨는데.
Is everything a dream? I don't know what this means. Time has been slow, it seems. Cover your face while we blame the nineteen. So many different scenes. Growing from what I've seen. Everything's on routine.
엄마 이 위에 뭐 입지 말라고?
All of nineteen,
에? 그 안에 추울 텐데?
staying in quarantine. Blame the nineteen, staying in quarantine.
아니, 어떻게 벌써 수박이. 제가 진짜 수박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간, 과일은 다 좋아하는데 웬만하면 그 중에서도 수박을 진짜 좋아해요. 근데 벌써 이렇게 수박이 나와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엄마 또 이런 디테일에 강하잖아?
강하다, 엄마.
여한 없이. 이렇게 이 맞니?
어,
여기다.
하지만 언니는 사실 열아홉 살이야.
그건 맞아.
올해 이제 스무 살 되니까 여기 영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이, 이쪽에 꽂아.
만 십구 세야.
만 십구 세.
어, 어, 만 십구 세.
만 십구 세.
어.
생일 축하해.
이제 어른이 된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리저리 샤경을 버리시니
유이 be quiet.
아유?
아이, 저 왜 저래.
아유?
아, 못생겼다, 못생겼어.
아유? 참고로 아빠가 쓰던 거예요.
어? 진짜?
별로 안 썼대.
근데 몇 번 쓰질 않았어.
나도 이제 멋진.
금촉이야.
진짜야? 아빠 얘도 잘해줘야 된다.
대박.
스무 살 될 때.
나도.
멋있다.
Fine, 아, fine nib인데 아마 네가 쓰기에 적당할 거야.
더더욱 지식인으로서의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한 영 점 삼사 정도 나올 거야. 영 점 삼사 밀리미터.
너 중요한 저 뭐야?
아니야, 너도 이제 십구 살 되면.
이거 밥이야, 밥.
아, 왜 저래?
소- 소라 태어난 날이 엄마가 제일 고생을 많이 했어.
나도 이거 다 뜯은 건데, 사실이다.
그래, 언니 때문에 우리가 다 수술해서 태어났잖아. 아빠 울었어?
일, 일곱 시인가 여덟, 일곱 시, 그 전날 일곱.
아빠 울었어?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오늘 첫 시험 보러 갑니다. 화이팅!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나 하나 더 받아가지고 그거 다 많이 안 채우고 한 초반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대여섯 줄? 그게 너무 의미 없어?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나 그냥 그거 생각하면서
매우 중요하다.
is shining.
맞아. 이러한
I long to be
의의가 있다.
점에서 의의가 있다.
with you and all the
이 엄마 이것 좀 먹어. 진짜 귀엽지? 음. 대박. 대박. 와, 짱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여워. 바로 킬 수 있나? 아니, 얘기하려고 그랬어. 왜냐면 나 색깔을 못 골라서 그건 아직 배달을 못 시켰어. 괜찮아. 오! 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음! 피그 타르트 향이어서 무화과 냄새가 나는. 어, 이거 되게 좋다. 음.
종이는 엄마가 한 거.
이게 나무 심지래, 나무 심지. 음.
이혼했다가 재혼.
순간에 빠지는 사랑은 하지 말래. 네가 말한 운명이 대체 뭐길래? 시간이 지나면 너도 알게 되겠지. 뭐가 더 쉽고 뭐가 더 자연스러운 건지. I want you to tell me the truth. Are you really what
So, tomorrow is the very last day of my midterms, like in the university. The very first <laughs> midterms. Hey, so I've been studying like for the two exams left for me for tomorrow. I'm kind of rushing, but I think it's gonna be fine. I don't have that much to study, like compared to the other subjects I've already taken. So I think it's it has been pretty <laughs> well. It's been going pretty well. Um, and all I have to do is just try to get focused, um, as best as I can, and try to utilize like the time I've got as efficient and as effective I can, like to get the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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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st results out of it.
Are you caring about what other people say? 겁쟁인 거짓말을 믿지 못할 운명도 내 모순으로 가득 찬 너의
야, 나 너무 못생겼는데 이거 네 브이로그에 들어가도 돼?
근데 뭐뭐 시킨 거야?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카야 토스트랑 크로 아 와플.
그게 다야?
와플 주문했어. 안녕.
아니야. 어디, 어디지? 왜?
이거 양 너무 많아. 우리 지금 몇 개를 시켰는지 알아?
몇 개 시켰는데?
우리 한 다섯 개 있을걸?
열어, 열어보자.
자, 공, 공, 오픈할게.
근데 우리 공부하는 거 하나도 안 찍고,
어.
막 사진 찍고, <laughs> 먹는 거만 찍고.
원래 밤샘 이런 거야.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야, 이 시간에 이런 걸 시켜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대박인데?
내일은? 아, 내일이 아니지. 열 시간 뒤 형사법 시험.
오늘은
우리는 사진을 찍습니다.
와, 이거 하고 있어?
아까 했어.
뭐야?
이거 그거야. 그쵸? 그
저희 굉장히 귀엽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Chasing Fire이란 노래가 굉장히 좋습니다. Ghost도 좋습니다.
네, 알겠어요.
Be Kind도 좋습니다.
아니, 승모 표정도 찍어주면 안 돼?
알겠어요. 알겠어요.
He's so done with us. 자, 이쁜 우리를 보십시오.
D J drop that shit.
와,
Gorgeous.
gorgeous.
아, 정말 <laughs> 정말 안타까운 순간이네.
너무 귀엽지 뭡니까?
귀엽다.
그중에 둘째 세연이가 가장 많이 샀고 그 다음에 엄마더라고요. 그건 내가 노력해서 만든 내 회사예요. 그것까지 다 뺏고 싶으셨어요? 엄마 자식들 거 아니고 내 거야. 그것까지 다 뺏고 싶었어요? 아, 내가 죽을 줄 알았으니까. <laughs> 그래요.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엄마 좋았지?
아, 내가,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아니, 나 진짜.
<laughs> 내가 해볼게.
해봐, 해봐, 해봐.
미안해요, 엄마.
무슨 뜻이니?
엄마, 내가 돌아오길 바랬어요? 내 회사 주식 바닥까지 떨어지고 여러 사람들이 헐값에 열심히 <laughs> 사모았던데 그중에 둘째 <laughs> 새언니가 가장 많이 샀고 그 다음에 엄마더라고요. 그건 내가 노력해서 만든 내 회사예요. 그것까지 다 뺏고 싶으셨어요? <laughs> 엄마 자식들 거 아니고 내 거야.
음.
그것까지 다 뺏고 싶으셨어요?
음.
아, 내가 죽을 줄 알았으니까. 그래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엄마 좋았지? 나 죽은 줄 알고 엄마 좋았지?